표지판 보면 난 달려줄게. 아까 표지판 볼 테니까. 표지판에 횡단보도도 맞아.
맞아. 어, 저기도 표지판이 있었는데 방금?
횡단보도.
자전거 그림이랑 있는 거.
그건, 그건 자전거 지나갈 때 사람들이 지나가지 마세요.
어. 어.
표지판이야.
아, 진짜?
그럼.
안 돼, 잠들면 안 돼.
망막, 녹내장도 잘 보는 강서 양천 대표 안구구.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조금만 참아. 응, 눈 크게 떠.
코골이, 비염, 축농증, 편도 수술은
엄마, 여기 어디 있는지 보여.
십이 번 여기다. 여기 올 거야.
저기다, 십이.
이든 보여?
그 아기가 울면 어떡해?
어, 올 수도 있어. 너도 맨날 울었는데.
아까 그건 완전 아닌데? <laughs> 아빠가 잘못 촬영했네.
어떡해?
네, 너무 조그만.
근데?
야, 왜 이렇게 두상도 이쁘네?
예.
이든은 어때?
야무지게 생겨가지고 아주.
야, 너무 이쁘다.
에이, 진짜 이 꼬마가 뱃속에 있던 거야?
애기 어때? 어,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나왔어? 야, 딱 봐도 이쁘잖아. 객관적인 시점이야. 왜 그래? 엄마 주관적이지 않아.
그래, 그래.
이쁘잖아, 솔직히.
네네.
아주 야무지게 생겼네. 땡글땡글하게 생겼어.
근데 진짜 이든이 때문에 못 봐가지고 요, 요만치를 못 봤는데, 응.
그러니까 이때는 이게 못 봐서 이 처음 보니까 얘는.
이 조그만 느낌을 몰랐는데 진짜 쬐꼬만해.
그러니까 사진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어.
키 한 육십 정도
그럼 이모 짝꿍 언제 해줄 거야?
어, 다섯 번 자고.
다섯 번 자고 이모 짝꿍 다시 해줄 거야?
응.
그러면 지금은?
완전 달라.
음, 지금은 조금 해줄 거야.
지금도 하고?
조금만, 지, 지금은 조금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꼬마 짝꿍 하고, 다음에는 이모 짝꿍 하고 하면 어때?
조금만? 어, 응, 응. 알겠어. 이든이가 꼬마랑 짝꿍하고 싶다니까 이모가 양보할게.
그건 나도 양보할게.
뭐를 양보할 거야?
어, 같이 짝꿍하기.
어, 그래.
그럼 내가 꼬마 짝꿍, 이모가 내 짝꿍.
어, 어, 어. 맞아.
어때? 그건 좋지?
그래, 그럼 이모는 이든이 짝꿍할게.
그럼 꼬마는 내 짝꿍이야.
그래, 알겠어.
꼬마는 맨날 맨날 내 손 잡고 가야 해.
아, 진짜?
응.
이든이 이거 손 꼭 잡아줄 거야?
응.
너무 멋진 형아다.
아빠가 그렇게 해줘도 또
멋진 형아가 될 준비가 잘 돼 있는데.
꼬마가, 꼬마가 저쪽으로 가자면 저쪽으로 가줄 거야.
어. 어. 아, 진짜?
응.
지금 잔다고 그러는 거야.
이든이 진짜 멋진 형아다.
자려면 그 사람
근데 이모
어, 어,
병원에서 자려면
약속 한 개, 두,
어.
그러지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있어.
네.
야, 다섯 개가 있어?
어, 그리고 한 개, 꼬마가 뺏지 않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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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꼬마가 놀던 거 뺏지 않기.
어,
그리고 꼬마가 간식 먹는 거 먹지 않기.
어, <laughs> 어, 또, 어,
그래, 또 꼬마가 저쪽으로 가자면 저쪽으로 가주기.
오, 어,
그리고 그리고 이모가 저쪽으로 가자고 하면 저쪽으로
교육이 좋긴 좋아요.
오, 예!
가기.
신났다.
역시 내 짝꿍이야.
시간이 지나니까 이것도 세 장으로 나오고
난 잘 모르겠어. 이든이 닮은지. 어.
주황색하고 연두색
어, 이제, 이제 진짜다.
하늘색, 하늘색 얼굴이 보라색.
얼마 남지 않았다. 발가락이 달라. 발가락이 달라.
가운데 단단한 내가 노란색, 약간 노란색.
에, 쟤들. 각질쟁이네, 진짜. 쟤들. 얼굴이 요만해.
쟤들
지연 언니도 빨리 오고 싶대.
너무 좋아요. 네.
해든. 여기 아직도 코에 이 땡땡땡땡이 있어서 이든이가 코가 왜 그러냐 그런 것 같아.
아니야, 코가 너무 커서 그랬어.
그래?
어, 콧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코가 왜 그렇게 <laughs> 그냥 식으로 얘기했어.
아니, 처음 해든이 거기 병원에서 봤을 때도 코 이거 땡땡땡땡 때문에 물어봤단 말이야.
음.
코가 왜 저래? 이랬는데 아직도 있어서.
음. 음.
그래도 한갑 벗겨지고 나니까 좀.
엄청 보돌보돌해. 응.
가만히 있어. 아하, 가만히 있어. 이모 품에서. 가만히 있으라고, 이모 품에서. 얼마 없는 속눈썹에 붙어있어. 각질쟁이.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해든 좋아?
해든이 좋아요? 수영하니까?
응.
어, 이렇게 욕조 큰 데서 하니까 너무 좋지? 어, 아이 좋아.
내가 아니 조금만 여긴 내가 보고 있을 거야.
응. 어, 조금만 열어놔.
꼬마 누가 안 가져가면 가져가.
알겠어. 데려가면 안 데려가면. 오빠 지금 안 찾아도 돼.
장난감 넣어준다고? 그래, 그, 그러면 안 되는데?
여기 차 있잖아.
그러다가 치면 안 되는데? 그럼 조금 더 위에다가, 저 끝에다가.
여긴?
거긴 안 돼. 너무 가까워.
여긴?
어, 거기. 응.
꼬마야, 내가 돌봐줄게.
응.
홍아가.
응. 똑같네. 귀여워.
꺼꺼. 나도 이렇게 눈 감고 있을게.
귀여워.
<laughs> 아니, 나도 조그맣게 눈 감고 있을게.
알았어.
진주야, 이것 좀 꽂아.
너는 누구니? 이든아, 얘 누구야?
해든이.
얘 해든이야? 너 해든이야?
안 돼요, 엄마. 자꾸만 얘가 부서지잖아요, 이렇게.
이든이 잘하잖아요.
이든이가 미니까 그런 거지. 할 수 있어. 천천히 하면.
이든이 내일은 고기 구워줘야 돼. 삼겹살? 우리 삼겹살 구워서 상추 싸며 먹을까 내일은?
주해든이 눈 땡그래졌어. 삼겹살 얘기하니까 콧구멍도 커졌어.
내일 삼겹살 안
응.
뜨거운 거 할머니가 하고 소금은 내가 보지.
그러자. 똑똑해.
뜨거운 거 할머니.
응, 응, 알겠어.
왜 웃어?
뜨거운 건 나 손 대면
자.
음, 그래.
피하니까.
아니야, 이렇게 해서 빼는 거야. 닮았나?
이, 여기 똑바로 누워서 이모 봐봐. 닮았나 이모가 봐볼게. <laughs> 해든! 주해든, 주이든! 이모 봐봐.
네가 불러야지, 이든이가. 해든아 불러줘.
해든아, 형아야.
아이고, 어이구, 좋대.
어? 고개 돌릴라 그런다.
좋대.
다리 꿈질꿈질거려.
응, 형아 부르니까 좋대.
이든이가 불러주니까.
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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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똥. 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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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똥.
어, 이든이가 노래 부르니까 춤춘다.
응, 형아 춤, 응.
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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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똥.
응.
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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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화.
어? 방구 냄새.
방구를 빵빵 자동차가 주.
둥두둥두둥두둥 둥두둥두둥 둥두둥두둥
아, 살려. 아, 살려. 아, 나 살려.
둥
아,
둥두둥.
조용히 좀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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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배가 아프지
야, 너가 꼬리뼈 아프대.
발깔 사이사이 먹먹먹.
오, 여보세요? 응, 바빠. 응.
아, 무거워.
양떼 가져왔다.
벌써 나갔다 왔어? <laughs> 오늘 싸네. 날씨가 갑자기 좋아져서. 평일이라 뭐 있지도 않겠네.
내 머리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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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세수하자.
내 머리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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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눈물이나 좀 닦아줘요, 애 눈물 고이면.
아, 계속 아까 닦아줬어. 엄마 있으니까 안 하는 거야.
미안해.
엄마가 알아서 하니까. 아, 진짜. 해준아. 할머니 왜 이렇게 엄마, 이모한테 뭐라고 하니? 망망망망망망. 어, 이모한테 자꾸 발길질을? 그렇다면. <laughs> 이 진짜 웃긴다. 이렇게 하면 갑자기
발표
굳어. 그런다고 이모가 안 물 것 같아?
아픈 걸 알아.
자동차가
이든아, 이모가 자꾸 해든이 발 물어.
어?
이모가 자꾸 해든이 발 물어.
와!
오! 오!
아이고 무서워. 형아가 너 지켜주러 왔다.
오늘
이쪽으로
형아,
아침부터 행복한가 봐.
오세요.
형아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봐. 형아 한번 손 잡아줘.
아, 또 눈물 난다.
너도 몰라?
형아가 손 잡아줘.
이든아, 이쪽, 이쪽에 자동차,
이쪽으로 와서 잡아줘, 이든아.
이거 봐, 형아 손 잡아달래.
자동차에서 혜든이 봐줘.
왜냐면 혜든이가 고개를 이쪽으로 돌려야 돼, 이든아.
어, 주해도 뭐야? 주해도 보니까 갑자기 눈에서 꿀 떨어져.
이쪽으로 와.
어이없다, 너. 너 뭐 보이지도 않으면서?
든든 형제.
든든이들.
예이, 주해든.
손 잡아줘, 이든이.
이름을 불러줘야지, 이든아.
제발.
응.
아, 이게 뭐야.
여기 이거 베라고. 엄마 들어주던 거.
주해든.
아말밤, 아말밤, 빰빠바바밤.
응.
안녕? 나 뽀로로야.
안녕?
나 웃기게.
안녕, 나는 크롱이야.
어, 이거, 이거 다 마셨네, 이든이?
안녕, 나 뽀로로야.
뭐?
안녕, 나는 크롱이야.
뭐? 저거, 저거 덮어줘요.
난 뽀로로야.
그 곰 이름 뭐지?
자,
아, 어, 너, 어,
어디 있었는데?
안녕, 나는 포비야.
너. 나
물병에 있던 거?
어.
안녕, 나 루피야.
그거 내가 다 마셨는데?
안녕, 나는 에디야.
물컵에 있는 거?
물병에 있던 거.
나 안녕, 나 토토야.
물컵에. 내가 쟤 먹으라고 아까 따라줬어.
아, 아까 따라왔어?
안녕, 난 꾸꾸야.
난 빠빠야.
난 비비.
나 도도.
음...
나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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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뿌.
음... 이모나
아버지 아버지 파파.
아블라블라블라블라
이모, 이모 오늘 지하철 안 가는 거야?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제 옷 갈아입어야 되는데.
쟤 오늘 출근할 생각을 안 하네.
아, 출근하기 싫어라잉.
데리고 가라, 얘네. 아, 지금 정리하는 시간이야? 그럼 엄마 도와줄게. 그럼 이든아, 찡찡거리지 말고 엄마한테 얘기하면 되잖아. 같이 정리하고 싶어요. 이렇게.
우리 집이 때문에 할머니.
할머니 집에서. 응? 할머니 집에서.
해둔아, 주해둔, 주해둔, 이모를 보거라. 주해든 이모 얼굴을 피하지 말아라. <laughs> 주해든 턱살을 보여주거라. 잘했어. 턱살을 또 보여주거라.
기분 좋아? 응, 다리 아파.
든든 타임.
혼자 굴까?
든든 타임. 여기 봐주세요, 든든이들. 주해든도 여기 보세요. 안 보네. 해든이 이렇게 발로 빵빵빵빵 차네. 이든이 똑같이 해봐. 빵빵빵빵.
코평수 장난 아니야.
어.
지금 겁나 커.
어.
이미 되게 커져 있어 지금. 아이, <laughs> 입 모양. 네.
너 뭘 웃어?
<laughs> 심기불편.
아, 너무 웃겨. 째려볼 때다.
멈춘 거 같은데? 아니야, 방심하면 안 돼.
이라시아이마세.
이라시아이마세. 응, 됐다.
멈췄지?
응. 어, 드디어 신기하다. 드디어.
힙합퍼 봐봐, 힙합퍼.
멈출 때 돼서 멈춘 거야. 힙합 아니야.
힙합퍼.
주먹 들었다.
어, 아이, 죄송합니다. 어, 주먹 꽉 쥐는데 아주 말아주는데.
음. 어, 저 신기해.
어, 죄송해요. 어, 음.
무서워. 저 기저귀 좀
힙하시네요.
엄마 아까 바꿔서.
응. 배고파?
우유 줘?
엄마 째려봐. 밥 달라고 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밥 먹으면 이제 자야자.
배고파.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운 표정을 짓는 거야? 하지 말래.
시원하지?
내가 시원하다고 세뇌시키는 거 같은데.
가만히 있어.
못 살겠다. 그치, 이들아?
엄마 얘 둘째 손주도 지금 여기 옷 다 내놨어. 지금 찌찌까지 다 보여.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뭐하는 <laughs> 섹시 불가사리. 섹시 불가사리.
여기는 왜 촉촉해?
<laughs> 몰라, 이 섹시 불가사리야. 야, 안 돼! <laughs> 이 섹시 불가사리 얼른, 아! 가지마! <laughs> 명치보다 더 내려가.
또 언제 여기까지 내려왔어? 여기 올려놓으면 헤엄쳐서 자꾸 내려.
그러니까! 발버둥 쳐가지고.
노져서?
모기 오면은 근데 이든이가 대신 얘기해줘요? 어떻게 해요?
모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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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기야! 이렇게 알려줄 거야? 근데 해든이가 말해주면 되잖아.
아니야, 해준이는 아직 뭘 못하잖아.
해든이는 말을 못해서 형아가 말해줄 거야? 알겠다.
음,
근데 해든이가 이미 모기가 근처에 올 수 없게 만들고 있어. 해보세요. 뭐야, 예쁜 표정. 아이.
안녕.
주해든. 주해든 앉아있을 때가 귀여운데. 응. 됐어. <laughs>
안녕.
안녕.
이든이도 눈 감아봐. 아니, 아. <laughs> 지금 엄청 귀여워. 주해든, 너 사진 좀 찍는다?
왜 혼자 웃어?
아니, 되게 귀여운 표정 지어.
이제 팔 너무 세게 하면은 팔 빠져, 동생. 응. <laughs> 인형 뽑기야, 인형 뽑기?
인형이 뽑아집니다. 안 뽑아지죠?
왜 그래, 왜 그래? 쪽쪽해져? 응, 응. 배고파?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알았어, 이거 빼놓게. 이거 빼줄게. 아, 이게 싫었어.
왜 그거 왜 싫어?
이거 싫대.
너 아까 잘 해놓고 했잖아. 응.
이게 아니야, 밥이야.
안아줘? 밥이야? 또?
<laughs>
또 밥이야?
음, 밥이야. 어이. 너 어디 가려고 자꾸 미끄러지냐?
그랬더니 구슬이 하나 나와서 진주 구슬이.
그러니까 그때 그랬잖아.
응.
근데 얘 자꾸 미끄러지는데 어디 가세요?
응.
그때 그거 수술 뭐 받았나?
응. 다 받았어, 실제로. 침 삼키고. 그렇지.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소원 빌어주세요.
혜든이 손에다가 소원 비세요. <laughs>
자, 촛불 끄세요. 하나, 둘, 셋. 헉, 팔 그렇게 꺾으면 안 돼, 이게.
자꾸 움직였어야 되니까 이렇게 딸꾹질하지.
힘들어, 딸꾹질하면.
어, 지금 힘들잖아, 너도.
음, 좀 쉬어, 가만히 좀. 팔을 왜 이렇게 움직여? 진짜 킹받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이고, 예뻐. 응. 입이 또 심심해? 또 배가 고파? 너 많이 먹어서 지금 이거 딱지 나는 거야.
<laughs>
이거 어디 셔?
내룸이. 너 내룸이야?
응, 힘들어. 이거 뭐만 하려고. 어? 자꾸 뭐 말하고 싶어서. 말 안 해도 돼. 응. 가만히 있어. 힘들지, 이거 봐. 나오려고 하지. 트름 삼키는 것 같아.
<laughs> 다 삼키나 봐.
이거 뭐 트름 나오는 것 같은데 삼키는 것 같아.
야, 토도 삼키고 트름도 삼키니?
이만큼 올라온 걸 이러는 것 같아.
오, 뭐야? 너 그렇게 자꾸 딸꾹질하는 거야. 너 딸꾹질하면 엄마가 또 발바닥 깨문다잉.
꼬집어.
응, 어, 꼬집는다. 우, 우, 싫으면 빨리 트름해.
여기 트름 지금 입에 머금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자꾸 토하는 사람 같은데 토 안 해. 트름하라고.
저기 아저씨.
어. 뭐가 그렇게 좋아? 어. 어. 엄마 안나 보다. <laughs> 뭐가 그렇게 좋아? 어? 어? 응.
무 해가지고 뭐지?
귀요미.
쳐다본 거 봐, 쟤. 눈동자 돌아간 거 봐.
이 사진 찍을 때 엄청 사진 벌써부터 막 표정 노리고 지어.
어.
내가 저번에
이 손 따라서 지금 눈동자를 가만히 목은 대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 야.
음 지금 또 이모 간지럽히네. 이모 간지럽히지 마라.
잡는 거야. 뭘 잡아야 되니까.
아, 아 이모 간지럽히지 마. 이모 간지럽히지 마세요. 아, 꼬물락거리지 말라고. 이모 간지럽다고. 너 떨어져. 너 떨어지고 싶어 또? 어, 어, 진짜 떨어진다 너. 어디 한번 당해봐라. 어. 어쭈, 어쭈. 어쭈. 너 이렇게 자꾸 떨어질 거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 나온 거 봐. 가만히 있어.
짝꿍.
일로 앉아.
아, 귀여워.
움직이면 안 돼?
예쁜 표정. 꾸러기 표정. 어, 좋았어. 주해든 저거.
매워?
그럼 들어가야 돼.
응.
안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 <laughs>
응, 어서 주세요. 어서 주세요. 응. 또 딸꾹질해? 또 삼킬 때부터 알아봤어. 아, 진짜. 왜 또 딸꾹질을 시작했대? 응.